안녕하세요, 여러분. 큰맘 먹고 직원 교육 시켰는데 왜 현장에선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걸까요? 사실 진짜 중요한 건 교육 그 자체가 아니라 교육이 끝난 뒤에 있습니다. 오늘은 직원의 잠재력을 확 깨우는 마법 같은 4단계 피드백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거 관리자분들이라면 정말 공감하실 텐데요. 비싼 돈, 소중한 시간 들여서 교육 다 시켜놨는데 왜 직원들 행동은 좀처럼 바뀌지 않는 걸까요? 교육은 끝났는데 현장은 그대로인 이 답답함. 사실 해답은 바로 이 상황 안에 있습니다.
그 해답의 첫 단추는 바로 배려형 접객이라는 개념이에요. 이게 뭐냐면요. 그냥 정해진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고객의 마음이나 상황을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그런 태도를 말하는 거거든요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교육으로 이 태도의 씨앗을 심어줬다면 이걸 어떻게 싹 치우냐겠죠? 그 열쇠가 바로 맞습니다. 피드백에 있어요.
그러니까 교육의 진짜 시작은 교육장이 아니라는 거예요. 바로 이 피드백을 주는 현장인 거죠. 피드백이 그냥 잘했네, 못했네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. 이건 교육의 연장선이고 직원의 마음을 열어서 진짜 변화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열쇠가 뭐냐? 바로 아주 간단하면서도 엄청나게 강력한 4단계 피드백 프로세스입니다. 이 4단계만 거치면요. 관리자의 일방적인 잔소리가 직원의 성장을 돕는 진짜 대화로 바뀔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? 바로 직원의 마음을 여는 감상묻기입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안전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시작이거든요.
여기서 핵심은요, 내가 무슨 말을 하기 전에 먼저 직원이 뭘 경험했고 어떻게 느꼈는지를 들어주는 거예요. 잘잘못을 따지려는 게 아니라 그냥 아, 그랬구나 하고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. 이게 신뢰를 쌓는 첫걸음입니다. 예를 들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. 이번에 일하면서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요? 라든지 직접 해보니까 뿌듯했던 순간은 언제였어요? 처럼요. 여기서 직원이 좀 부정적인 얘기를 하더라도 어이구, 그건 힘들었겠다 이렇게 공감해주면요. 바로 그 순간이 신뢰가 팍팍 쌓이는 골든타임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마음의 문이 좀 열렸다 싶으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. 이게 또 정말 중요해요. 충분히 들었다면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콕 집어서 강화시켜주는 거죠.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의 노력과 태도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.
그러니까 결과물이 좀 미흡하더라도 직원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려고 애쓰는 그 과정 있잖아요. 그걸 깍 캐치해서 칭찬해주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행동을 자연스럽게 굳혀주고 직원한테는 나 잘하고 있구나 하는 자신감과 동기를 팍팍 불어넣어주는 최고의 방법입니다.
예를 들어서 와, 아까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 안 하는 모습 진짜 멋있었어요 라고 말해주거나 요즘 고객 맞이할 때 미소가 정말 자연스러워졌네요. 이런 식으로요. 막연하게 잘했어가 아니라 이렇게 구체적인 과정이랑 태도를 콕 집어서 칭찬해주는 게 훨씬 더 마음에 와닿는 법이죠.
자, 이제 세 번째 단계인데요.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집니다. 왜냐하면 성장에 대한 주도권이 관리자에서 직원한테로 스르륵 넘어가거든요. 이제 관리자는 이거 해, 저거 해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직원이 다음에 이걸 해봐야겠다 하고 스스로 목표를 정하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조력자가 되는 거죠. 생각해보세요. 누가 시켜서 하는 거랑 내가 정해서 하는 거랑 어떤 게 더 동기부여가 되겠어요? 당연히 후자죠. 이게 바로 교육 효과를 쭉 이어가게 하는 비결입니다. 이럴 땐 이런 질문으로 슬쩍 길을 터주면 됩니다. 다음번에는 어떤 점을 좀 더 잘해보고 싶어요? 라거나 이번에 해보니까 어떤 능력을 더 키우고 싶다는 생각 들었어요? 이런 질문들이요. 직원이 자기 성장의 주인이 되도록 힘을 실어주는 거죠.
자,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단계입니다. 이 마지막 단계는 상사와 부하 직원이라는 딱딱한 관계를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 관계로 완성시켜주는 활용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여기서 우리가 전달해야 할 메시지는 아주 명확해요. 너 혼자 아니야. 우리 같이 해보자. 이거예요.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지원을 약속하면서 나는 당신의 성공에 진심이다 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죠.
가령 다음 목표를 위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뭘 도와주면 좋을까요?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보거나 이번 경험 진짜 큰 자산이 될 거예요. 우리 같이 한번 멋지게 해봅시다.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. 이러면 정말 든든한 지원군이자 코치가 되는 거죠.
자, 그럼 지금까지의 4단계 흐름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? 첫째, 어땠어요? 하고 감상을 물으면서 마음의 문을 열고 신뢰를 쌓습니다. 둘째, 결과가 아니라 과정과 태도를 콕 집어 칭찬해서 좋은 행동을 강화하고요. 셋째, 다음엔 뭘 해볼까요? 하면서 스스로 목표를 세우게 해서 동기를 확 끌어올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넷째, 내가 도와줄게요 라고 말하며 함께 가는 성장 파트너가 되어주는 거죠. 어때요? 이 네 단계가 계속해서 순환되면 교육 효과가 엄청나겠죠?
마지막으로 이 질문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나의 피드백은 직원의 마음을 닫게 하고 있나요? 아니면 활짝 열어주고 있나요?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방법으로 직원의 잠재력을 진짜로 폭발시키는 그런 멋진 리더가 되시길 바랍니다.